네, 2019년 6월 21일 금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처음부터 아침 갭 상승 시점부터 종가까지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시장이 하루 종일 빠졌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일단은 시장에 변수가 좀 생긴 거죠. 목요일 지나서 조금 이제 깔끔하게 좀 받칠 줄 알았는데 이란이라는 복병이 또 나타나면서 이란에서 드론을 또 격추하면서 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완전히 그냥 공격을 지시를 했다가 취소를 하는 그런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것 때문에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하루 종일 계속 외국인의 매도 물량에 어쩔 수 없이 증시는 좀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 또 주말에 어떤 일이 또 발생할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 때문에 오늘 하락은, 시장의 하락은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변수가 생겨버렸으니까, 이란에서 사고를 쳤으니 거기에 맞게 증시가 움직인 거죠. 일단 대부분 대형주들이 힘을 하나도 못 썼어요. 오늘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0.8, 신라젠 1.5, 그다음에 헬릭스미스 1.7, CJ ENM 1.2, 이거 좀 많이 내려갔네요. 그 추세가. 포스코 케미칼 1.7, ST큐브가 10.2, 조금 더 굵직한 것들, 코오롱 생명과학 4.8, 또 뭐 있을까요? 녹십자셀 4.6, 삼천당제약 3.5, 코스피 쪽은 SK하이닉스 2.0, 삼성전자는 빨간불 들어왔고, 셀트리온 0.7, 한화케미칼 1.1. 대형주가 그렇게 막 폭삭 주저앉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힘이 없는 하루였습니다. 하루 종일 매도세에 치여 있었다. 그러면서 이제 정치 테마주들이나 어떤 개별적인 종목들, 어떤 개별적으로 M&A 재료, 최대주주 변경건을 갖고 올라온 것들이나 갑작스럽게 뜬 것들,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동전주나 이런 약간 거의 다 무너질 듯 말 듯 했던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죠. 그런 것들이 급격하게 거래에 실리면서 대창솔루션 같은 것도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밀렸다가 갑자기 며칠, 이틀 사이에 그냥 한두 연속적으로 좀 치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 이런 거 보면은 진짜, 거래 없이 빠뜨릴 때 여기서 그냥 개인 투자들은 그냥 이거 그냥 던질 수밖에 없게 만들고, 진짜 이거 잠 못 잘 것 같아요. 그렇죠? 갑자기 이렇게 급반등을 시켜놓고 거래 터지면서 이런 것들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굉장히 불안감을 조성을 많이 하면서 종목들이 완전 변동성을 키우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냥 정상적으로 그냥 천천히 내려가다가 저렇게 급격하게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정상적으로 내려가던 종목들도 갑자기 치고 달리면서 예를 들어서 아우딘 퓨처스 같이 바닥권에서 갑자기 하루에 치고 달린다거나 셀바스 헬스케어처럼 이렇게 바닥권에서 한 방에 치고 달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추세를 타서 상방에서 상승 나온 거 몇 개 있지만 그게 대부분 종목들이 그거는 극히 일부에 지금 다다르고 있어요. 최근에는 그냥 바닥에서 갑자기 치고 달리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비중이. 그게 아니면 계속 추세를 태우거나요. 어쨌든 시장은 불안감 속에서 오늘은 만들어졌으니까 사실 그런 종목 비중이 더 높은 거는 사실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좀 후퇴한 게 맞습니다. 목요일 지나서 금요일까지도 오늘 거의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은 많이 다 팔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제가 지금 이렇게 아까 전에 많이 내려갔다가 급반등 나오는 이런 종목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조심을 해야 되는 것도 있는 게, 한류 시리즈는 항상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굉장히 급격하게 밀어놨다가 거의 2연상을 갔나요? 한류타임즈, 한류 에이아이 센터, 한류타임즈 같은 경우는 2연상을 갔죠. 굉장히 급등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감사보고서 비적정설이었나요? 그런 것들 나오면서 거래정지도 나오고, 물론 금방 풀리겠지만 어쨌든 풀려도 안 좋게 풀릴 가능성이 높겠죠. 이런 것들 조심을 하긴 하셔야 됩니다만, 이게 사실 트렌드긴 했어요. 급락했다가 다시 급반등 나오고. 그러나 그랬을 때 이 내용 자체를 조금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하고 여기에 어떤 흐름들이 있는지를 좀 파악을 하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주는 이렇게 힘들게 좀 지나갔어요. 이번 주 목요일 어제 빼고는 사실, 그쵸? 어제 FOMC 회의 결과가 나온 어제 하루 빼고는 사실 시장은 딱히 이번 주에 정말 재미없고 재미라기보다는 굉장히 많이 조정을 힘들게 거치는 그런 한 주였죠. 그 전에 비해서. 그런데 또 다음 주에는 조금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란이 여기서 더 크게 문제를 일으키면은 또 변수가 또 작용하겠지만 글쎄요. 트럼프 쪽도 미국 쪽도 공습을 지시를 했다가 어쨌든 철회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사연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주말에 나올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좀 조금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들긴 했지만 주말 사이에 조금 해결이 되는 쪽으로 좀 생각을 한다면 사실 다음 주에는 오늘 빠졌던 건 그대로 이제 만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제 주말에 엉망으로 또 이란과 미국이 뭐 진짜 말 그대로 공격을 서로 한다든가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은 사실 월화수 정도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그런 일이 안 생기는 걸 일단 바라고 있어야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주말에 조금 관심을 갖고 좀 보도록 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주식이 거기서 막 끝까지 계속 망가지냐 그것도 아니에요. 잠깐 영향을 받았다가 대부분 그거를 통해서 더 세질 겁니다. 주식은 원래 약한 흐름을 한번 세게 거쳐갔다 오면 더 세진 흐름도 생겨요. 그런 시장 파동 자체가 그렇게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대북주들도 오늘 뭐 계속 이제 중국 시진핑이 북한 갔다 오고 이제 그러면서 재료가 일단 일단락 되면서 뭐 많이 떨어졌는데, 뭐 수소차 쪽도 마찬가지죠. 떨어졌는데 금방 또 돌파하고 또 올라올 것 같아요. 일단 이 내용들은 계속 꾸준히 꾸준히 앞으로 다뤄질 것들이니까 대북주 특히 식량 지원 쪽 위주로 먼저 보시고, 그다음에 그 다음이 저거 개성공단 쪽이나 이런 어떤 DMZ 평화공원 쪽 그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제일 먼저 우선은 식량 지원 쪽, 비료, 사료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도 대북주들은 나머지들도 어떤 판이 점점 깔아지면은 가을 정도 되면은 뭐 다 어느 정도 다 크게 올라오면서 기존에 많이 올라왔던 자리를 훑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일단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좋죠. 금리 인하, 빠른 금리 인하의 가능성 때문에 또 미국 시장 S&P 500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가를 또 내버렸어요. 그리고 다우 지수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하루 있으면은 이제 신고가가 달 것 같은 정도, 그죠? 하루 26,951이니까 하루만 내일 오늘 밤에 뭐 신고가를 찍긴 하겠네요, 그렇죠? 사상 최고가. 아, 저 12월 달에 저렇게 무너졌을 때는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상 최고가가 또 왔어요. 나스닥도 한 며칠이면은 또 금방 또 저기를 돌파해서 사상 최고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요 지금 이란과 미국의 갈등이 풀어지는 대로 시장은 다시 좋아질 거다. 근데 만약에 주말에 또 꼬아버리면 시간은 조금 더 지체돼서 조금 더 출렁임을 준 다음에 한 번 더 골을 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결론은 그리고 그게 잠잠해지고 해결이 되면 골프하고 그냥 더 가든지 그냥 무난하게 여기서 반등 시작하든지 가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일단 무리가 없을 것이다. 그동안 많이 빠졌고 이미 싼 가격대에 위치했으니까 부담 없이 모아가는 종목들 또 모아볼 수 있을 환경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수급은 일단 외국인들이 600억 정도 코스닥에서 팔았어요. 선물도 조금 오늘은 뭐 그냥 위축되는 날이었기 때문에 선물 마지막에 좀 들어왔네. 선물 좀 팔다가 외국인도 또 막판에 들어왔으니까 또 주말에 해결되는 분위기로 또 보려고 할 것 같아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